엘비세미콘. 엘비세미콘 외에 제가 저번에 오른쪽 끝에서 이날 좋은 매수 포인트를 놓쳤다, 아깝다, 이렇게 방송을 짧게 해드렸었잖아요. 그리고 제가 그때 뭐라고 그랬냐면, 얘가 여기 이십이평선, 육십이평선 요 닿는 부분에서 저항받고 내려, 내려올 건데, 아, 내려, 내려올 수도 있다. 내려오면 아마 이쯤에서 기회를 한번, 매수 기회를 한번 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어요. 왔었습니다. <laughs> 왔었는데 잊어버리고 있었어, 또 이거를. 아, 진짜 또 잊어버리고 있었어. 그래서 만, 제가 이 선 그어 놓은 건 만 천구백 원인데 만 천구백 원까지는 안 내려왔고 만 한 이천 원, 만 이천이백 원, 여기, 예, 만 이천이백 원, 네, 만 이천백오십 원까지는 내려왔다가 갔거든요. 만 이천백오십 원까지 내려왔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육 일 동안 위로 아래로 움직였는데 결론은 만 사천백오십 원이 됐어요. 만 이천백오십 원에서 만 사천백오십 원, 이천 원 올랐죠? 아이고 배 아파라. <laughs> 그러니까 이 그 저기 제가 가끔 방송에서 어 이거 좋은 기회가 왔었다, 그리고 다음 주에 한번 보면 좋은 기회가 계속해서, 어, 그 한 번 더 올 수도 있을, 있, 있을 거다 라고 말한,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좀 눈여겨 한번 보세요. 그리고 그 제가 혹시 못 보더라도 떨어졌으면 얘기를 해주세요. <laughs> 같이 좀 사요. <laughs> 아, 이게 엘비세미콘은 참 아까워요. 음, 너무 너무 쉽게 보여주는 매매를 했거든요. 너무 쉽게 여기에 닿을 거 예상했었고, 그리고 여기에서 닫고 내려올 것도 예상했었고, 닫고 내려와서 다시 상승을 하고 여기 만 사천구백 원까지 올라갈 거다라는 것까지 예상을 했었잖아요. 만 사천구백 원까지는 안 가더라도 여기 만 사천육백 원까지는 갈 거예요, 적어도. 그러니까 요런 애들은 잘 보고 있다가 매매에 직접적으로 활용을 하면 굉장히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아, 아까워요 진짜. 그 엘비세미콘은 진짜 아까워요. 한번 줄 것이다 라고 그랬는데 진짜 주고 갔어요. 그렇죠? 앞으로는 잘 메모해놨다가 놓치지 말아야 되겠어요. 그죠? 그러하니까 어, 다음부터는 이런 애 있으면 놓치지 말자. 제가 방송 중에 어, 얘는 정말 좋은 기회가 왔었고 또 앞으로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은 잘 메모했다가 다 같이 한번 보자. <laughs> 이런 생각입니다.